자기의 가정이나 학교에서 자기의 PC를 활용하여 원격 천문대로 접속해서 태양 관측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천문대로 접속하려면 원격 천문대로 접속할 수 있는 원격 PC로 접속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프로그램에는 RAdmin이나 PC Anywhere나 또는 줍과 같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줍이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원격 천문대의 PC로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줍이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설치를 한 다음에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넣고 접속을 합니다. 이때 이 아이디와 패스워드는 원격 천문대에서 부여하는 아이디와 패스워드입니다. 접속하기를 눌러봅니다. 그러면 원격 천문대로 접속을 했습니다. 지금 화면 가장 뒷부분에 있는 부분은 나의 PC이고 지금 앞에 보이는 창은 원격 천문대의 망원경을 제어하는 PC입니다. 원격 천문대의 PC로 접속해서 보니까 오른쪽 상단에 창이 두 개 보입니다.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것은 천문대의 내부 모습이고 그 왼쪽에 있는 것은 이 천문대의 바깥의 모습입니다. 이 천체 도움의 직경은 2m입니다. 아주 작은 그런 천체 도움인데요. 자바라 형태로 본 강사가 개발한 것입니다. 이 망원경과 이 천체 도움을 제어하면서 태양 관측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공주대 바로가기라는 TCS 프로그램을 가동시킵니다. 이 TCS는 Telescope Control System의 약자로서 망원경 제어 시스템이다, 그런 약자인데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실제 이제 관측을 시작하겠는데 관측 전에 망원경이 처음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파킹을 누르고 그 다음에 초기화를 눌러줍니다. 원격 천문대를 원격지에서 제어하려면 망원경이 초기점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초기점 위치를 정확히 잡아줘야만 다른 천체나 여러가지 그 태양이나 별 이런 것 등을 정확하게 찾아갑니다. 지금 보니까 초기점 오차가 좀 큽니다. 그래서 파킹을 눌러서 다시 시작을 하게 되면 파킹 진행 중에서 망원경 정지가 나오면 다시 초기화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초기화를 아까보다는 좀 빠른 속도로 초기화를 시키고요. 파킹, 다시 한번 초기화. 이와 같이 한 3번 정도만 해주게 되면 비교적 정확한 위치를 찾게 됩니다. 비교적 A는 이제 적경 방향이고요. B는 적위 방향인데 비교적 상당히 정확한 위치를 잡아 주었습니다. 이제 천체 도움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로 가서 도움으로 가가지고 도움 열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천체 도움의 뚜껑이 열리는 모습이 보이죠. 자바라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바깥 부분에 이 오른쪽 귀퉁이에 있는 이 조그만 거, 이거는 레인 센서입니다. 그래서 비가 온다면 열리지가 않고 관측 도중에 또 비가 온다면 열렸던 도움이 저절로 닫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레인 센서는 비닐하우스 하는 데서 많이 활용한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와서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도움 뚜껑이 완전히 열려 있고 망원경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이제 이거를 종료하고 망원경에게 태양을 찾으라 이렇게 명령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메뉴에 파일로 가서 목록을 누르면 하나의 창이 뜨게 되는데, 이 창에서 행성과 달을 누르게 되면 현재 하늘에 떠 있는 태양계 천체들이 보입니다. 우리는 지금 태양을 관측할 것이기 때문에 태양을 누르고 이동 시작을 누르면 망원경이 이제 태양을 찾아갑니다. 태양을 관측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망원경 이 경통의 앞부분에 태양 필터를 달아두었습니다. 바깥에서 본 모습, 내부에서 본 모습, 지금 태양을 한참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비교적 지금 6시인데요. 여름 6시여서 태양이 지금 거의 서쪽 하늘 좀 낮은 곳에 있습니다. 근데 여름이 좀 길기 때문에 지금도 태양이 잘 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망원경이 비교적 좀 누워있는 형태로 보이죠. 앞에서 보면 좀 서 있는 형태지만 실제 약간 누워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종료하고요. 이 캐논 카메라를 활용하여 태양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논 카메라 제어창의 아래쪽을 보면 Remote Live View Shooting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 봅니다. 클릭해 보면 태양상이 이와 같이 찍힙니다. 이때 사각형을 원하는 위치에 딱 이렇게 옮겨 놓고 확대를 해서 보면 확대된 모습이 보입니다. 다음과 같이 지금 흑점이 보이고 있죠. 이쪽도 흑점이 보이고 있고 그 아래쪽에도 흑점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른 부분을 보려면 이렇게 조금씩 옮겨주면 다른 부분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